메모리 칩을 삽입합니다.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고 인터넷 선을 연결합니다.
시작해주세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셔서 UC 검색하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그인을 하신 후에 디바이스 리스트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본인의 환경에 맞는 네트워킹을 선택하셔서 추가하시면 됩니다. 끝. 로그인한 후에 관리자용 화면이 열리면 설정 버튼을 눌러서 그 다음에 녹화 설정을 누르신 후 맨 아래 SD카드 포맷을 누르시고 포맷을 하시면 됩니다. 설정에 들어가셔서 안전에서 알람 모드를 누르신 후 ON으로 바꾸시고 그다음 보호 설정으로 가셔서 모션 감지 ON으로 키시고 물건 추적도 ON으로 해두시고 저장하세요. 손가락으로 원하는 방향을
터치 안 돼요.
상하, 좌우,
얼굴 나오는 거는 나중에 치우세요.
마이크 버튼을 길게 계속 누르면서 테스트, 관리자용 화면에서 왼쪽에 파란색 홈 버튼을 누르시면 삐 소리와 함께 외출 모드로 전환됩니다.
네, 여보세요. 네, 대표님 LG유플러스.